한 가지 질문 드려볼게요. 치매는 뇌에서 시작된다. 맞는 말일까요? 아니요. 요즘 연구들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치매의 씨앗이 뇌가 아니라 장에서 시작된다. 즉, 뱃속 미생물이 뇌의 운명을 결정한다는 겁니다. 말도 안 된다고요? 저도 처음엔 그랬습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들을 보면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그 전에 무료인 좋아요와 구독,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멍하고 별로 한 것도 없는데 피곤하고 말하다가 단어가 자꾸 생각이 안 나고 최근 들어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는 느낌? 아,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요즘 스트레스가 많아서 그렇겠지. 대부분 이렇게 넘기죠. 근데 만약 이 모든 증상의 시작이 뇌가 아니라 장에서 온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요즘 의학계에서 가장 뜨거운 키워드가 있습니다. 바로 장, 뇌축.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뱃속에 살고 있는 미생물들, 눈에 보이지도 않는 아주 작은 세균들이 우리의 기억력, 집중력, 감정 처리, 심지어 치매 위험까지 좌우한다는 거예요. 최근 연구에서 정말 충격적인 사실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치매 환자들의 장내 세균 구조가 건강한 사람들과 완전히 다르다는 점, 장 속에서 특정 독성 물질이 만들어지면 그게 혈액을 타고 뇌까지 올라가 뇌 염증을 일으키고 신경세포를 손상시킨다는 점, 장내 미생물 상태만 보고도 치매 발병 가능성을 예측할 수 있다는 점, 이게 단순한 가설이 아닙니다. 세계적인 저널에 계속 실리고 있는 핫한 연구 결과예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우리의 장 속 미생물 군집은 매일 우리가 먹는 음식에 따라 바로 바뀐다는 사실, 즉 우리가 오늘 먹는 음식이 내일의 기억력, 1년 뒤의 뇌 노화 속도, 10년 뒤의 치매 위험까지 결정한다는 겁니다. 심지어 어떤 연구에서는 장 속 미생물을 건강한 상태로 되돌리자 환자의 뇌염증 수치가 바로 감소했다는 결과까지 있어요. 이 말은 결국 우리가 뇌를 지키기 위해서는 뇌를 직접 관리하는 게 아니라 장을 먼저 관리해야 한다는 것. 그러니까 지금 배가 자주 더부룩하고 가스가 많이 차고 배변이 일정하지 않고 장 트러블이 자주 생기는 분들은 그냥 소화가 안 되는 체질이 아니라 장 속 미생물이 뇌 건강에까지 영향을 주기 시작했다는 경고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미생물을 가장 빠르게 회복시키는 방법이 바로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세 가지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탑3는 장 속 유익균을 늘리고 뇌 염증을 낮추고 기억력 저하를 막는데 실제로 의학적 근거가 있는 식품들입니다. 장은 해독, 뇌는 기억이라고 생각하시죠? 아닙니다. 이제 의학은 장은 뇌의 보스주인이라고 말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당신의 장이 뇌에게 보내는 경고를 어떻게 되돌릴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왜 장이 뇌와 연결될까? 사람들은 장하면 음식 소화만 떠올리죠. 하지만 장은 두 번째 뇌라고 불릴 만큼 엄청난 역할을 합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장과 뇌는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연결을 장, 뇌 축라고 하는데 여기엔 세 가지 통로가 있어요. 미주신경, 즉 장과 뇌의 직통 전화선. 장내 미생물이 변하면 미주신경을 통해 신호가 바로 뇌로 전달됩니다. 실제 실험에서 쥐의 장내 미생물을 바꾸자 공포 반응, 기억력, 우울 행동까지 바뀌었습니다. 장내 세균이 염증 수치를 조절한다. 장내 유해균이 많아지면 전신 염증 수치가 증가하는데 이 염증이 뇌에도 그대로 영향을 줍니다. 특히 알츠하이머는 뇌의 만성 염증 질환이라고 불릴 정도로 염증과 깊은 관련이 있어요. 장내 세균이 직접 뇌 화학물질을 만든다. 60%에서 90%의 세로토닌 기분, 수면, 기억 조절은 뇌에서가 아니라 장에서 생산됩니다. 즉, 장내 세균이 망가지면 기억, 감정, 수면까지 흔들립니다. 연구 속 충격적인 사실은 장내 미생물이 치매 위험을 예측한다. 전 세계에서 장, 뇌 연결 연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일본 연구팀 발견. 치매 환자들의 장내에는 독성 대사물질을 만드는 균이 현저히 많았습니다. 이 물질이 뇌 염증을 강화하고 신경세포를 손상시킨다는 것이 밝혀졌죠. 미국 UCLA 연구. 장내 미생물만 분석해도 사람의 기억력 학습 능력 수준을 예측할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한국 연구팀 결과 유해균이 많은 사람들은 MRI에서 이미 해마기억 담당 부위가 위축된 상태를 보였습니다. 즉, 장 속 세균의 종류만 봐도 치매 위험을 미리 알 수 있다는 말입니다. 70세 남성 이모 씨. 기억력이 최근 1년에서 2년 사이 눈에 띄게 떨어졌고 우울감도 심해졌지만 뇌 MRI에서는 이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장내 미생물 검사를 해보니 유해균이 급증한 상태. 어씨의 생활 습관은 단순했습니다. 아침을 거의 안 먹고 점심, 저녁은 외식 위주, 과일, 채소 거의 없음, 변비 잦음. 3개월 동안 장내 미생물 교정 계획을 진행했습니다. 발효식품 1회 1, 채소 섭취 2배 증가, 식물성 오메가3 섭취, 프로바이오틱스 복용. 3개월 후 놀라운 변화, 짜증, 우울감 개선, 수면질 개선, 단어 기억력 테스트 15% 향상. 의사들도 인정했습니다. 이 정도 변화는 장내 환경이 개선되면서 뇌 기능이 함께 좋아진 결과다. 장을 살리면 뇌가 젊어진다. 치매 예방 TOP3 음식. 장내 미생물을 치매에 유리하게 만드는 TOP3 음식입니다. 첫 번째, 식이섬유채소. 장내 미생물의 연료. 장내 좋은 균들은 식이섬유를 먹고 살아갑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식이섬유 부족이 만성적이에요. 식이섬유는 좋은 균이 만드는 단쇄지방산 SCFA 생성량을 늘립니다. 이 물질이 뇌 염증을 줄이고 신경세포를 보호합니다. 하루 2컵의 채소만 늘려도 유익균 비율이 30% 증가합니다. 두 번째, 발효식품 김치, 요거트, 청국장. 발효식품은 장내 유익균을 직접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청국장은 폴리감마글루탐산을 통해 면역 균형을 잡고 장내 염증을 줄여 뇌 건강에도 유리합니다. 단, 김치는 덜 짠 것, 요거트는 무가당이어야 합니다. 폴리페놀류 블루베리, 포도, 올리브유. 폴리페놀은 장내 유익균을 급격히 증가시키고 유해균은 억제합니다. 또한 폴리페놀은 뇌혈관을 보호하여 치매 위험을 낮춥니다. 특히 블루베리는 장내 미생물 조절, 해마 기능 개선, 기억력 향상. 이 구조가 연구로 이미 확인되어 있어요. 추가적으로 장을 망가뜨리는 최악의 음식 3가지 치매 리스크. 당류 많은 음료, 가공육, 트랜스지방과자, 튀김. 이 음식들은 장내 유해균을 늘리고 염증을 촉진하여 뇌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우리는 늘 뇌만 신경 씁니다. 근데 진짜 관리는 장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장은 뇌에게 신호를 보내고 뇌는 장에게 신호를 보내며 둘은 하나처럼 움직입니다. 장의 균형이 깨지면 기억력도 흐려지고 감정도 흔들리고 치매 위험도 올라갑니다. 오늘부터 장을 바꾸면 뇌도 바뀝니다.
미생물은 3일에서 4일이면 환경이 달라집니다. 즉, 지금 시작해도 충분히 늦지 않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부터 장, 뇌 건강 루틴 시작합니다. 그 한 문장이 당신의 뇌를 지켜줄 첫걸음입니다.